민선 8기 진도군의 비위 혐의 사건들이 어떤 결말을 맺을지 주목받습니다. 이에 오늘부터 관련 내용을 계속해서 짚어보겠습니다.
사법당국에 따르면 현재 김희수 군수에게 적용된 혐의는 크게 두가지. 민선 8기 출범 이후 특정 업체에게 특혜를 줬다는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혐의와 함께 특정 업체로부터 각종 편의를 받았다는 뇌물수수 혐의입니다. 이후 인사 비위 의혹까지 불거져 수사가 확대됐습니다. 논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도군이 변호사비로 수억여 원의 예산을 투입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혈세 방어 논란이 불거진 것. 군은 공무원 8명의 방어를 위해 국내 3대 대형 로펌 중 한 곳인 S법무법인을 선임하고 무려 1억 7천만 원의 변호사비를 두 차례에 걸쳐 군비로 지출했습니다. 군 자문 변호사가 있음에도 별도로 대형 로펌을 선임한 것인데, 정식 재판 단계가 아닌 경찰 수사 단계에서부터 대형 로펌을 선임한 자체가 이례적이라는 반응. 이와 관련해 공직사회 안팎에서는 그만큼 사건의 중대성과 수사의 심각성이 반영된 대응이 아니냐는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할 만한 행적이 본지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당초 수사 초기에 김군수 측은 3천여만 원을 들여 Y로펌의 변호사를 선임했지만 이후 수사가 확대되면서 대형 로펌인 S로펌으로 변경한 것. 이와 관련해 진도군은 군수 개인의 변호비는 제외했고 나머지 공무원들의 정당한 직무 수행에 대한 지원이라며 진도군 소송사무 처리 규정에 따라 변호사비를 군정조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지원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논란이 쉽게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해당 사건은 행정권 남용과 예산 집행의 투명성, 군정 신뢰를 뒤흔드는 중대한 사안이기 때문. 관련 소식은 계속 취재해 보도하겠습니다. 이상 JTB뉴스 박준영 기자였습니다.
청정 진도와 함께하는 굿모닝 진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진도 특산품을 선물하세요. 맑고 깨끗한 다도해에서 생산된 토시오 전복장, 김, 미역, 다시마 자반과 HACCP 인증을 획득한 반건조 생선. 맛과 멋, 건강이 듬뿍 담긴 굿모닝 진도를 선물하세요.